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싸이버임장입니다. 오피스텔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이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중앙하이츠 파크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 헤리움 그랑비스타 일 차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 헤리움 그랑비스타 이 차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오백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진건 라페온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동 리치안리버 오피스텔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동 백상일리츠 오피스텔 이 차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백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 자이엘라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스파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사이버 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